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신세계푸드와 사조오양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푸드와 사조오양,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데, 물론 식품 쪽이라는 연관성은 있지만, 좀 더 밀접한 연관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키워드라고 할까요? 하여튼 중심으로 해서 같이 두 종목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 신세계푸드에 대해서는 좀 더 또 다른 부분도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들을 좀 보면, 최근에 나온 기사 살펴보면 26일날 나온 기사입니다. 신세계푸드 올반 옛날통닭 혼수조 홀리다 30만 개 판매. 지금 누적으로 해서 나온 지 7개월 정도 됐다고 하는데, 30만 개가 판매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래서 이런 내용인데, 지금 그래서 이런 통닭에 대한 집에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 속에서 외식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가운데, 특히나 그리고 치킨이라든지 이런 닭고기 같은 경우는 집에서의 소비가 좀 많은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 이렇게 특히나 요즘에 에어프라이기도 굉장히 많이, 에어프라이어도 많이 보급이 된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판매가 잘 됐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인데, 여기서 하나, 이 신세계푸드가 요것을 제조를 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식품업체들이 CJ제일제당도 그렇고 본인들이 직접 제조랑 판매를 같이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위탁을 해서 제조를 하고 본인들의 브랜드로 해서 판매를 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신세계푸드 사이트, 그 판매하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보시면 제조원의 사조오양 금양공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조원이 사조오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요 옛날 통닭으로 이렇게 키워드로 신세계푸드랑 사조오양을 같이 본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으며, 소비를 하실 때 요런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음식도 그렇고 하여튼 뒷면에 많이 나와 있는 요런 부분. 그래서 제조원이라든지 판매원이라든지 그리고 원재료라든지 요런 걸 좀 보다 보면 일상 속에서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가 이제 보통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게 판매가 어느 정도 되고, 물론 좀 더 빠르게 움직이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판매가 막 되고 실적으로 그렇게 찍혀야지만 이제 그걸 토대로, 이 근거를 토대로 리포트를 쓸 수가 있는 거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느린 부분이 있어요. 느린 부분이 있는데 소비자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다시피. 그래서 내가 소비를 하면서 이런 게 있네, 이게 잘 팔릴까? 라고 막 고민을 하면서 그런 관련 종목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뒷면에 이런 거 나오는 거, 이런 것을 좀 잘 살펴보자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 또 이런 식에서 뭐 종목들을 도출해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뭐 같이 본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그래서 신세계푸드랑 사조오양 차트를 좀 보기 전에 추가로 뭐 신세계푸드에 대해서는 좀 더 몇 가지를 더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분기보고서를 보면 지금 보시면 여기 쭉 보시면 뭐 종속회사로 뭐 세린식품이라는 데가 이거 만두 주로 많이 뭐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쭉 보시면 스무디킹 코리아, 스무디킹 코리아라고 하면 결국에는 음료수잖아요. 과일 음료 뭐 전문 부분인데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 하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요것에 좀 주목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최근에 이제 몇 달 전에 나온 기사를 보면 사실 신세계푸드가 영업이익에서는 작년에 결산 기준 흑자를 내긴 했어요. 근데 당기순이익에선 적자가 났다라고 볼 수 있고, 왜 그러냐라고 봤을 때는 뭐 이자가 많이 나왔다. 그러니까 영업 외쪽으로 빠진 돈이 많다 이거죠. 그런 부분인데, 보시면 영업 외쪽으로 여러 가지 뭐 부분이 있었는데, 보시면 결국 그 축에는 그 중심에 스무디킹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돈 못 벌어 이자 못 내 신세계푸드 스무디킹 구조조정설이 나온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뭐 지금 뭐 계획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지금 점점 지금 뭐 백신 접종에 대한 부분이 있고 점점 뭐 사람들의 활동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가운데 날이 더워지고 있다라고 봤을 때, 그렇다면 스무디킹이 이제 조금 뭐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스무디킹 같은 경우는 여름이 굉장히 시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신세계푸드의 발목을 잡은 게 스무디킹이긴 한데, 이 발목 잡는 게 좀 감소를 하면서 신세계푸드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지 않을까, 약간 좀 역발상적인 부분이기도 하죠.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여기서 추가로 보면 공식적으로 뭐 일축을 했다, 현재로선 없다, 현재로선 없다, 현재로선 없다. 그러면 추후에 생길 가능성도 물론 있다는 거로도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 약간 여지가 약간 있는 그런 말이지 않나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스무디킹을 뭐 예를 들어서 사모펀드에 매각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아 이제 리스크 털어냈다 약간 그런 식으로 엮어볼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하여튼 그냥 순수하게도 그냥 스무디킹이 이제 적자가 뭐 누적되는 가운데서 조금 적자 폭이 개선된다면, 적자 폭이 개선되고 뭐 여름이니까 그런 매출 조금 뭐 그런 부분이 증가를 해준다면, 그리고 백신 접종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그게 좀 맞아 떨어지면서 조금 사람들의 소비가 증가한다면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고, 하여튼 그런 가운데 또 추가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신세계푸드 하면 바로 요거 최근에 나온 건데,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 지금 뭐 입소문에 맥도날드 제쳤다 이런 표현도 나와 있고, 지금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 노브랜드 버거 매장 이런 표현이 나와 있는데, 노브랜드 버거는 이제 노브랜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마트 PB 상품이잖아요. PB 브랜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마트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겠지만, 볼 수 있겠지만, 근데 이게 신세계푸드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브랜드 버거가 이제 뭐 확장이 되고 할수록 이제 아무래도 신세계푸드에 대해서 뭐 긍정적으로 조금 뭐 볼 수가 있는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5년 내 매장 수 업계 1위 올라설 것이다라고 뭐 이런 표현도 나와 있고 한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결국에 뭐 푸드니까, 푸드 회사니까 결국에 식료품에 대해서 뭐 최근에 뭐 곡물가 뭐 그런 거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영향도 받을 수 있고, 하여튼 음식료가 굉장히 원래는 좀 뭐 움직임이 둔하고 또 별로 뭐 개인 투자자들이 별로 관심이 많이 안 갖는 부분인데, 최근에 굉장히 메이저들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적인 부분이 굉장히 이쪽에 초점을 많이 두고 움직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됐고, 여러 가지 좀 복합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그런 가운데 이제 차트를 좀 보고 넘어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통닭 이야기는 이제 26일날 나왔어요. 26일날 보면은 뭐 특별하게 움직인 건 없다라고 볼 수 있겠고, 여기 26일이 여긴데 요거 살짝 움직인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어쨌든 저러한 뭐 기사는 사실 뭐 내용이 뭐 많이 30만 개 팔렸다고 해도 신세계푸드 전체 매출 및 영업이익에 엄청난 파이를 차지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뭐 추가로 이게 많이 판매가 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가능성이 있다면 그러한 관점을 좀 곁들여서 주가를 봐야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현재 차트적으로 보면 여기 음봉으로 조금 뭐 치면서 빠지는 흐름이 있었고 다시 좀 올라온 상태인데, 여기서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갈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약간 물음표가 남는 상황으로 연출되고 있고, 여기서 조금 이런 식으로 좀 횡보를 해주면서 나가 좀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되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사조오양을 또 살펴보면, 사조오양 같은 경우는 이제 26일 여기죠. 얘는 뭐 바로 뭐 반응을 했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제조사인데, 옛날 통닭에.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고, 뭐 사조 그룹주들이 전반적으로 좀 움직이는 가운데 움직이는 부분도 있겠고, 그런 부분인데, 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게 많이 팔릴수록 어떻게 보면 신세계 푸드보다는 슬림한 기업이잖아요. 분류 자체도 뭐 시가총액 기준으로 봤을 때도 소형주고 뭐 매출이라든지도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러면 얘한테는 영향력이 어느 정도는 신세계푸드에 대비해서 옛날 통닭 매출에 대해서 영향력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다만 여기 음봉이 이렇게 흔드는 캔들이 나온 것은 조금은 뭐 별로 좋아 보이진 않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으며, 지금 뭐 추가로 뭐 살짝 뭐 밀려줬다가 조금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을 좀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뭐 바로 치고 올라간다고 더 긍정적이겠지만 오히려 그럴 경우에는 뭐 따라잡는 건 오히려 단기 고점 여기 맞고 떨어지는 흐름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잡아주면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가는 거. 그러니까 좀 뭐 사조 그룹주도 뭐 다른 것도 같이 봐야 될 필요성도 있겠고, 뭐 신세계푸드도 같이 이렇게 같이 좀 놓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겠고, 결국에는 뭐 두 종목 결국에 신세계푸드와 사조오양 모두 조금 차트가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조금 가격이 움직여주면서 조금 뭐 기간 조정을 잡아주던 가운데서 상방으로의 움직임을 좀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최대한 조금은 뭐 이평선과 뭐 밀착을 하는 흐름이 내지 얘 같은 경우는 뭐 11 이동평균선 정도, 11 이동평균선 이렇게 밀착하는 흐름 내지, 아니면 확실하게 확 빠져주면서 이전에 움직였던 뭐 지지구간 내지 뭐 확실하게 뭐 20 이동평균선 밀려준다든지 요런 라인, 뭐 캔들이 좀 겹친 요런 라인들에서 지지를 받는다든지 그런 흐름에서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 다시 한번 신세계 푸드로 넘어가서 보면, 푸드로 넘어가서 보면 얘도 뭐 왔다 갔다를 이야기 드렸는데 이렇게 움직이다가 얘 같은 경우 22 이동평균선 닿는 흐름에서 변곡으로서 한번 이렇게 위로 턴해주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죠. 물론 닿다가 바로 빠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단을 좀 잡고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런 흐름 속에서 결국 요런 라인 정도, 요 정도 라인에서의 결국에는 이 따라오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따라오고 이게 붙는다면 22이동평균선 더 위에 있을 거예요, 이 라인보다는. 근데 현재 시점에서의 22이동평균선 라인 및 뭐 여기 캔들 겹치는 요 라인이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왔다 갔다 해주는 흐름에서는 좀 살펴보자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세계푸드와 사조오양 이렇게 살펴봤고 뭐 여러가지 이야기를 해본 영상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영상 하단에 보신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코멘트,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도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